연방대법원 판결에 따라 센서스 인구조사 집계가 내일 자정을 기해 종료됩니다. 서부 지역은 모레 새벽 3시까지인데요. 참여하지 않은 분들 마지막까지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2020 센서스 인구조사가 어제 연방대법원의 명령에 따라 내일 종료됩니다. 연방대법원은 10년에 한 번 실시되는 중요한 인구 집계지만 트럼프 행정부의 조기 종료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번 판결로 트럼프 행정부는 의석수를 결정하는 절차에 대한 통제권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센서스 인구조사 결과는 의회 의석수 배분 결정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내일 종료로 집계가 조기 완료되면 트럼프 행정부는 12월 31일까지 의석수를 유리하게 결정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Amazing quality of life for all of our citizens is within reach.
센서스 인구조사 결과는 연방정부의 자금 지원과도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교육, 복지, 교통 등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9월 말 종료 결정에 소송을 제기한 시민단체들은 2주라는 시간을 벌어 센서스 참여를 유도하는 데에는 성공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연방 센서스국은 현재까지 전국의 인구조사 참여율이 99.9%에 달한다며 참여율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이는 가구당 집계 결과로 참여를 기피하는 서류 미비자와 소수계 커뮤니티에서의 집계 결과가 정확히 반영됐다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LA 한인타운만 봐도 2020 센서스 인구조사 참여율은 52.2%, 겨우 절반을 넘긴 수치입니다. 캘리포니아주 평균 69.4%보다도 낮습니다. 예상 인구 수치보다 크게 밑도는 상황으로 인구보다 적은 연방정부 지원금이 책정될 경우 이는 지역 예산 삭감이라는 더 큰 타격으로 이어질 우려가 높습니다. 2020 센서스 인구조사 마감은 LA 지역 기준 16일 새벽 2시 59분 종료됩니다. 시민단체들은 아직 참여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아직도 참여할 수 있다며 마지막까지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US Census Bureau죠.
KBS News 김경일입니다.
제가 방금 US Census Bureau에서 인구조사.